자, 다음은 그랜드 크리에이터 수상자는 깨방정 정승빈님 축하드립니다. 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멀티테이너 부문 대상 윤성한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2022 한류 인플루언서 대상 멀티테이너 부문 대상 윤성한.
윤성한님은 SBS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 웃찾사, 사스, 왜 없어 등의 코너에서 유행어로 인기를 얻었으며 가수 활동, BJ 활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 중이십니다. 최근에는 배우로 또 다른 변신을 예정 중인 멀티테이너입니다. 다시 한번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
예, 이렇게 좋은 자리에 이렇게 좋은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좀 더 영향력 있는 멀티테이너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윤성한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